자, 오늘 산밭에 가는 중에 귀한 놈, 세 놈을 만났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선밀나물입니다. 선밀나물. 거의 원에 가깝죠? 잎이, 이 모양새가 거의 타원, 아주 타원, 살짝 타원인데, 아, 원에 가깝습니다. 동그스름하죠? 그 다음에 잎맥이 흐릿하게 다섯 개가 보입니다. 잎맥이. 그리고 여기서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원형이에요. 얘가 아, 전혀 손상되지 않은 원형 자체가 바로 얘고, 얘네들은 지금 고라니가 먹은 거예요. 여기 지금 이렇게 잘라 먹었어요. 이렇게 세 개는. 그래서 이 세 개는 지금 잎을 하나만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도 하나 달고 있죠. 얘도 하나 달고 있어요. 얘도 하나 달고 있어요. 꼬였네? 이렇게 하나 달고 있어요. 그리고 잎 줄기가 거의 아, 진한 보라색인가 밤색 정도. 아, 진한 보라색 아니면 밤색입니다. 잎 줄기가. 자, 이게 바로 선 밀나물. 이것도 순 올라올 때, 자, 순을 위에서 꺾어서 나물로 하면 훌륭한 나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밀나물은, 선밀나물은 처음에 세 개 올라왔다가 이제 잎이 이렇게 엇나서, 엇나, 엇나 가지고 이렇게, 아, 지금 두 개가 아, 붙어 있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이게 이제, 아, 어린 놈인데, 어린 놈이 옆에 있네요. 이 세 개가 이렇게 올라와서 얘가 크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잎이 엇난다는 얘기지. 이 세 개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올라온 다음에 이렇게 엇나게 됩니다. 자, 잎줄기를 보면은, 아, 좀 진한 무슨 색일까요? 이게 보라색, 갈색, 아, 뭐 그런 색입니다. 청색은 아닙니다. 자, 얘가 바로 선밀나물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 바로 한 발짝 위에 또 얘가 있는데, 얘는 잎이 거의 하트형이에요. 하트형이에요. 그 다음에 잎맥이 뚜렷하게 이렇게 보면은 일곱 줄이 이렇게 나 있네요. 그 다음에 얘도 순은 어, 요, 요 정도에서는 상당히 이게 연하네. 여기서 꺾어서 나물로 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냥 먹어도 되고요. 그냥. 그 다음에 이렇게 만져보면 가시가 있습니다. 가시가 까끌까끌하니 여기 아주 센 가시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잎줄기가 이게 청가시덩굴은 좀 오래되면은 각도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그러니까 지그, 지그재그로 올라가는데 한 각도는 한 백육십 도? 한 백육십, 백팔십은 아니고 백육십에서 한 백칠십 정도 꺾여가면서 이렇게 꺾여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자, 덩굴손이 있어서 이제 자, 어디를 잡고 이제 올라가겠죠. 자, 자, 덩굴손 보이죠? 가시가 있습니다. 잎 모양은 거의 하트형입니다. 얘가 바로 청가시 덩굴이 되겠습니다. 청가시 덩굴. 얘도 나물로 훌륭하다. 그런데 더 훌륭한 놈이 이제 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얘예요. 얘가 완전 성인이 돼버렸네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딱 타고 지금 이 하나의 개체인데 순이 여러 개가 나왔어요. 순이. 이렇게 순이 많은 건 밀나물은 별로 내가 못 봤어요. 순이 여기서도 나오고 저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덩굴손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자, 덩굴손이 뚜렷하게 보이는데 전혀 처음부터 끝까지, 자, 줄기까지 제가 쭉 훑어봐도 매끈매끈합니다. 매끈매끈하고 이 줄기 자체가 각이 져 있어요. 각이. 이게 육각 아니면 팔각일 것 같은데, 아, 지금 쉬어보지는 않고 일단 각이 이렇게 져 있습니다. 각이 이렇게. 자, 이렇게 된 게 바로 밀나물. 얘는 이제 순이, 요 순이 상당히 맛있어요. 달고 약간 고소한 맛도 있고 물기도 많고 갈증 날 때 아주 좋습니다. 산행 중에. 자, 그래서 얘는 <clears throat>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잎맥이 쟤하고 좀 비슷하긴 하네요. 선밀 밀나물하고, 얘는 밀나물이에요. 가시가 없습니다. 그리고 덩굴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잎맥이 좀 연하게 한 다섯 개 정도가 보입니다. 연합니다. 자, 어린 잎은 조금 더, 조금 더 선명한데, 그런데 자, 좀 오래된 잎은 조금 더, 예, 잎맥이 조금 더, 어, 연해, 연해져, 뚜렷하지가 않아. 예. 자, 그 다음에 얘는 끝에 부분이 아까 뭐라 그랬죠? 끝에 부분이 연한, 연한 보라색, 연한 보라색, 보라색 끝에 부분이 약간 연한 보라색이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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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파란데 아주 파랗지도 않아요. 녹색. 잎도 거의 녹색.
자, 여기를 타고 갔고, 이 한 나무가 이거 보세요. 여기 순 나오고 여기 순 나오고 여기 순 나오고, 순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개인가? 여덟 개가 벌써 순이 나왔습니다. 요 한 나무에. 자, 이렇게 큰, 이제, 에, 이렇게 큰 밀나물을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이건 진짜 너무 커버리면, 이렇게 커버리면은 이게 찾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아요, 밀나물을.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커다란 밀나물을 지금 찾았는데 상당히, 아, 오늘 운이 좋은 겁니다. 이쪽에 보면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은 꽃망울이 이렇게, 아, 맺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조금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습니다. 한번 꽃도 한번 그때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청미래덩굴 만개담, 망개나무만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산밭에 망개나무, 청미래덩굴이 있으니까 그걸 찍어서 얘네들하고, 아, 편집해서 붙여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가지를 다 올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네 가지를 다 구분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얘가 뭐라고요? 얘가 바로 밀나물이, 밀나물, 밀나물. 줄기가 녹색이면서 부드러워요. 줄기 자체가 여기도. 근데 청가시덩굴은 요 정도 되면 엄청 딱딱한 나무입니다. 나무야, 나무. 요 정도. 근데 여기는 지금, 아, 이게, 아, 여기서 이렇게 꺾어도 꺾여질 것 같아. 자, 밀나물. 밀나물은 가시가 없다. 또, 어, 덩굴손이 있다. 자, 밀나물이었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얘는 잎이 거의 하트형이죠. 얘가 바로 청가시 덩굴. 자, 그래서 줄기를 쭉 보면 끝에서부터 청까지 다 청색입니다. 쫙 청색이고, 얘는, 얘는 선밀나물이에요. 선밀나물. 처음에 새 잎이 올라왔다가, 아, 잎이 이제 엇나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자, 줄기는 약간, 아, 밤색, 보라색, 뭐 그런 좀 어두운 색깔입니다. 자, 이게 바로 선밀나물. 이제 청미래 덩쿨 망개나무 쪽으로 우리 산밭에 큰 나무가 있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얘가 바로 청미래 덩쿨입니다. 청미래 덩쿨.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잎이, 요 잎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이게 두툼해요. 좀 잎 자체가 우아해. 살집이 있어, 살집이. 예. 그리고 잎맥이, 잎맥이 흐릿하게 다섯 개 정도가 보이는데 뭐 그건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동수름하면서 하트형입니다. 자, 요건 진짜 하트형이네요. 요거 보니까 이렇게, 그죠? 아, 그리고 처음에 오, 올해 올라온 이 순은 팔았습니다. 이렇게 새파래 줄기가. 그래서 좀 묵은 거, 얘는 작년 거가 되겠죠. 이거 얘는 밤색, 좀 연한 밤색인가? 예, 연한 밤색입니다. 연한 밤색이고 좀 오래되면 아주 진한 갈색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일단 보시면은 가시는 첫 마디서부터 시작해서 아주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가시가 달려 있습니다. 자, 뿌리는 토복령이라고 해서 자, 약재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요 잎은, 이 부들부들한 잎은 나물로 아주 훌륭합니다. 얘를 데치면은 색깔이 싹 변해요. <laughs> 묘하게 변해요. 예. 연한 갈색으로 변하던가 변합니다. 잎이. 예, 그래서 먹으면은 어, 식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자, 오늘 선밀나물, 청가시덩굴, 밀나물, 그 다음에 청미래덩굴을 종합 세트로 한번 찍어서 올려 봅니다. 여러분들도 이 네 가지를 정확하게 이제 구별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조금 이따 꽃이 피면은 꽃이 어떻게 어떤 모양인지 한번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자, 청미래 덩쿨이었습니다.